사실 저 고민이 조금 있어요.
고민이요?
실무 경험을 쌓을 때 자소서를 혹은 쓸 때 경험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경험을 쌓을 곳이 많이 없어요.
음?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곳이 없다는 게 어떤 것일까요?
제가 사는 지역이 경상도인지라 인프라가 부족한 데다가 임상 쪽에서 경험을 쌓을 장소가 많이 없더라고요.
음.
이런 말도 있죠. 나 같은 신입은 <laughs> 어디서 경력을 쌓냐?
아, 경력을 쌓냐. 그러면 지희님은 진짜 경력을 어디서 쌓아야 되나 이런 고민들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저 말고도 다른 친구들도 이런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요.
그럼 사실은 최근에 경험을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어떤 교육 같은 거 듣고 있지 않아요?
어, 제가 임상시험 같은 경우는 그 인터넷으로 들을 수 있는 교육이 있어서 그거를 지금 수강 중입니다.
음. 어떤 과목일까요?
식약처 인증하는 교육인데 씨알에이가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딱히 없는 상황이에요. 교육에 대해서는 임상협회가 있어요. 인터넷 사이트로. 거기 들어가면 인강을 들을 수 있어서 그거를 통해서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기본적인 교육은 어느 정도 된 거네요.
많이 진행된 편은 아니라서 알고 있다고 말하기 좀 민망한 정도예요.
아니요, 정말 그거 되게 중요해요. 아마 보통은 지씨피 교육이라 그래서 Good Clinical Practice라 그래서 임상 실험할 때 어떤 직무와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정말 A부터 Z까지 한 번에 교육을 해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아마 들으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초급 씨알에이뿐만 아니라 지씨피 교육을 받아야지만 임상 시험을 할 때 인증을 받았다고 하거든요.
어,
그리고 그거는 몇 년마다 계속 갱신을 해야 됩니다.
아, 지씨피는 이번에 수강 신청을 해놓은 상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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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하나하나씩 쌓아가면 네, 실무의 경험이 느는 거죠. 물론 간접적인 실무 경험이겠지만 우리가 책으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간접 경험을 쌓은 다음에 인턴이라던가 그런 경험을 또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지희님이 가장 근처에서 할 수 있는 실무 경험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근처에서 할 수 있는 게 사실 교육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병원에서 일해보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 임상시험 씨알에이 같은 경우에는 보조 씨알에이를 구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혹은 보조 연구원 이런 것도 도움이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연구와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두 가지. 임상시험 모니터링과 관련된 논문을 보고 쓰는 것. 그리고 논문을 쓰는 데만 그치지 말고 실무자들을 찾아가는 거.
아,
왜냐하면 그런 분들이 임상시험을 하거나 필요할 때 알바나 혹은 경험을 위한 짧은 인턴십 같은 경우 제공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아까 말한 대로 기프티콘 보내기.
네.
첫 번째 얘기했던 연구에 대한 논문을 쓸 것이라는 말의 의미는 저는 원래 이 일에 관심이 정말 많고 논문을 쓸 정도로 조예가 깊은 사람입니다. 물론 학교에 다녀서 경험이 없지만 그런 논문을 찾아본 것만으로도 굉장히 나는 관심이 많고 이 일에 대해서 실무에 대한 경험을 간접적으로 정말 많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졸업 논문 같은 경우에 쓰면 되게 좋을 것 같고, 임상시험 모니터링 요원이 되고 싶은 지 마음을 이런 논문에 살짝 적어준다면 그리고 그 논문을 자소서나 혹은 면접 때 이야기한다면 굉장히 좋은 장점이 되고 스펙도 되겠죠.
아, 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그 논문을 학술지에 내거나 혹은 공모전 같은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공모전에 나가서 수상을 하면 그런 부분에 있을 때도 굉장히 많은 경력이 될 수도 있겠죠.
네. 논문을 가지고 대회에 나간다는 걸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어, 최근에는 그런 논문 수상 공모전 같은 경우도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능동적으로 지인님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뭔가를 했을 때 활용하라는 의미였어요. 논문을 쓰는 건 사실 모든 학부생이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졸업 논문을 쓴다는 거는. 그러니까 그 논문을 내가 관심 있는 영역으로 쓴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고.
아, 정말 감사해요. 이런 건 한 번도 생각하지 못 해봤거든요. 근데 사실 좀 막막하기도 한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변화를 이끌어내는 건 아무나 못하는 일이잖아요. 하지만 지희님이 임상시험 모니터링 과정에서 가장 문제라고 여겨지는 부분들을 핵심으로 잡고 그 부분을 파고들어서 산출물을 낸다면 그거 하나 역시도 도전이자 변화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게 너무 무궁무진하잖아요. 물론 학부생 단계에서 연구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잡아야 돼요. 막 엄청 박사, 막 교수님이 하는 논문이 아니라 내가 볼 수 있고 내가 이해하는 영역에서.
무리하게 도전을 하기보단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라.
음. Good! 그리고 꼭 그렇게 논문을 쓰면 자소서나 기업, 면접 갔을 때 꼭 활용하세요.
음,
공모전에 내고 열심히 부딪혀봐야 됩니다. 성과가 좋든 안 좋든 그거는 나중에 결과적인 문제고 그것을 도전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아름다운 일이고 도전을 해야 결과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안 하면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어, 되게 저의 도전 욕구를 자극하는 말이네요.
응, Good.
Good.
응. 한 번도 그런 생각을 안 해봤으면 지금부터 하면 되는 것 같아요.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이게 생각하지 못한 분야에 대해서 조언도 해주시고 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어, 기쁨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희님, 저희가 사실 준비한 게 있어요. 근데 멀리 남해에서 지희님한테 편지가 하나 왔는데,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한테요? 아니, 저야 영광이죠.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지희에게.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우리 지희. 글재주는 없지만 하고자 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나아가는 우리 지희를 응원하려 짧게라도 몇 자 써보려고 해요. 사실 내가 지희가 하고자 하는 진로나 일에 대해 지식이 많은 것도 아니고 같은 사회 초년생으로서 연륜 있는 조언을 해줄 수도 없어요. 하지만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나 도움이 필요할 때 언제나 옆에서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우리 지희는 걱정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나는 우리 지희가 뭐든 잘 해낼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요. 항상 응원하고 사랑해요. 세상에서 지희를 제일 좋아하는 소미가.
<laughs> 되게 생각지도 못한 사람의 이름이 나와서 아, 되게 당황스럽네요.
네, 어떤, 어떤 사람인데요?
아이, 남자친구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서로 부르는 애칭이 솜이거든요.
음,
아, 진짜 생각지도 못해서 나중에 전화를 해서 정말 고맙다고 연락을 해야겠어요.
남자친구가 진짜 네, 애정을 갖고 정말 든든하게 있나 봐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편지를 잘 안 써줘요, 이 친구가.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들으니 되게 마음이 설레네요.
그 사랑도 응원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도움이 많이 되신 것 같아요?
네.
어떤 부분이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우선 첫 번째로 자기소개서 작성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자기소개서 선택할 때 소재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자기 경험을 녹여라 라는 조언을 해주셨고, 직무 역량을 잘 파악하지 못했다라는 점을 찝어서 그에 대한 해결책까지 알려주셨잖아요. 실제 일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해라 라든지 이런 점이 생각지도 못한 점이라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지 못해서 포괄적으로 쓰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 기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조사를 하고 자소서를 쓰는 게 낫다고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면접에서 두괄식 문장, 짧은 문장, 그리고 숫자를 넣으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일을 하시라고 네, 눈에 좋은 것과 영양제를 준비했습니다.
아니, <laughs> 네. 아, 너무 감사해요. 아, 이게 눈이, 저 눈이 요즘에 신경 쓰고 있었거든요.
아, 그쵸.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라도 사실은 계속 스마트폰 보거나 인터넷 강의를 들어야 되는 경우들이 많으니까요.
네. 네. 어, 맞아요.
눈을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눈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사유가 들어가 있는 제품과 피로 회복에 좋고 사실 음식을 제때제때 못 먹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어, 네. 어,
그 정보는 사전에 접수를 해서 겹치지 않는 영양제를 저희가 챙겨왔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면접 꿀팁도 주시고, 이게 사랑도 주시고, <laughs> 이렇게 선물도 주시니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아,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 네. 저희도 먼 곳에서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자기소개서나 면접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알려주세요. 그럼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느낌이네요.
오늘은 지희님밖에 못 만났지만 지금 우리 회사 신입으로 들어오는 친구들도 좀 그렇거든요. 정말 좋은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은 진짜 대단해. 당장은 취업이라는 관문 앞에 좌절하고 있는 나를 평가해야 되는 상황에서 속상할 수도 있지만 언젠가는 그대들의 피, 땀, 눈물이 고스란히 보상으로 돌아올 날이 올 겁니다. 노력한 청춘들에게 보람이 돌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들도록 저는 어른으로서 역할을 다하고 있을게요. 지금까지 스타트업 대표이자 외국계 제약회사 출신 옆집 약사 정지희였습니다.